김대중 노무현 정권 당시에도요, 가장 존경받는 사람, 가장 좋아하는 사람 일 위가 세종대왕도 이순신 장군도 아니고 박정희 대통령이었다니까요.
음.
그리고 잘못한 것보다 잘한 것이 많은 정치인, 이건 역시도 일 위가 박정희 대통령이었어요. 이랬던 지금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을 좌파 세력들이 이렇게 공격한다고 후퇴하고 후퇴해서 손절해버린 거 보수 정치인들 아닙니까? 결국에. 언제까지 이렇게 손절 손절만 거리면서 지금 이렇게 약해질 겁니까? 나약해질 겁니까? 지금 박찬대 의원이 주장하고 있는 내란특별법도 이거 지금 위헌 아닙니까? 내란 사건 특별재판부를 설치한다. 특별재판부는요, 헌법에 보장되어야 군사법원처럼 설치가 가능한 거예요. 헌법에 기준도 없이, 헌법에 명시도 없이 특별부가 설치가 됩니까? 이거 그건 위헌하겠다는 거잖아요. 내란 사건은 사면 복권 못한다. 사면 복권은 대통령 권한으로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법률이 헌법 위에 있나요? 이것도 지금 위헌이잖아요.
음.
위헌적 발언이 한 개 나오든 열 개 나오든 찍소리도 못하고 앉아있으면 됩니까? 물론 민주당은 이제 앞으로 위헌이든 위법이든 본인들의 말이 곧 법인 세상을 만들려고 할 겁니다. 그 세상 만들어지기 전에 싸워야죠. 제가 계속 싸워야 된다고 하는데 국민의힘의 지금 이 순간에요, 선비질할 사람 한 명도 필요 없습니다. 무사가 필요합니다. 싸울 사람 필요합니다. 내 목 걸고 싸울 사람이 필요한 거지, 탁상머리에 앉아서 이러자 저러자 내 편 네 편 가르고 앉아있을 선비질이 필요가 없다고요.